에서는 고영토하면서 두만강을 얘기를 하고 목신각신해요. 그러다가 이제 그 말 안 된다고 칼을 이렇게 치려고 합니다. 오도가강 국방박을 불러치면서 내 목은 짤 수 있을 망정 내 목 한치도 못 자른다. 그렇게 지킨 땅이 우리 선현들의 지킨 땅입니다. 이게 간도 땅입니다. 그리고 간도가 어디냐면요. 함경북도 종, 저, 종, 종성, 종성도 두만강 쪽에 비가 많으면 섬이 생겨요. 그리고 우리나라 보이는 대로 사해, 사해간도에서 섬도 짜서 간도 간도를 불렀던 것이 우리나라 사람들 개척할 때는 다 간도가 됐습니다. 그런데 앞, 백도 중심을 해가지고 서간도, 북간도, 그, 저, 북간도, 서간도, 동, 동간도 이렇게 해서 연해주지 이렇게 했습니다. 이곳은 천팔백팔십구 년도의 지도인데요. 이게 이제 만주 전체 간도입니다. 이거. 이건 뭐, 그 관선지도라고 볼 수는 없고, 그 개념도라고, 일반 개념도라는데 만주 전체를 간도라고 했습니다. 네. 그럼 여기는 어디냐면, 저, 여기다가 조, 조선족 역사연구소 이천 년도에 여기다 사회섬으로 개념도 세웠어요. 일 년도 바, 안 돼서 파괴시켰습니다. 세웠습니다. 이 앞에 보고, 보고시키는 게 이걸 보고, 보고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간, 그럼 간도가 어디냐고 잠깐 뭐냐는데, 이거 백성 정계비에 의한 영토, 이건 봉금지역 영토, 또 강제명을 받아가지고 전, 중, 전체 측량을 하고 만든 지도, 저, 저, 지도입니다. 서행지도. 그리고 천일 간도 변경 대원지역 시대 북간도 항종 조금 붙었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럼 간도 지역의 역사는 어떻게 되는가 일로 보십시오. 여기는 고, 고조선 고구려 발해인데요. 지금까지 중국에서는 황해문을 자랑스러워하고 굉장히 홍보를 많이 했는데, 여기에 저 고조선 그 우리나라의 역사 고등학교 역사 고등학생이 나오는 지도인데, 삐죽삐죽해서 여기에 비파 동금이에요. 얘는 이거 나오는 데입니다. 이런, 이런 저 지성묘 속에서 청동, 청동금이 나와요. 그래서 그걸 나오는지를 해가지고 우리 그 옛날에.